여러분 안녕! 아르미 공작소의 아르미 박사입니다. 오늘의 만들기는 <laughs> 아니고요. 너무너무 좋은 소식이 있어서 전하러 왔답니다. 저의 신남이 약간 느껴지시나요? 제가 작년부터 준비했던 것이 있는데 오늘 드디어 세상에 공개되었습니다. 짜자잔! 표지가 진짜 너무 귀엽죠? 아르미 공작소에서 드디어 첫 도서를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열 가지 가게놀이 수록, 도안 수록, 영상 큐알코드까지 수록! 여러분들이 좋아했었던 가게놀이들을 모아봤어요.
슬라임 가게, 스킨케어샵, 네컷 사진관 문구점, 코인 노래방, 마라탕 가게, 핫도그 가게, 아이스크림 가게, 붕어빵 가게, 탕후루 가게.
총 열 가지의 도안들이 들어있는데요. 물론 무료로 받을 수 있는 도안의 형태와는 다르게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새롭게 만들었답니다. 그럼 같이 책을 한번 살펴볼까요? Go go! 내가 작가? 표지를 넘기면 저희 수줍은 <laughs> 한마디가 담겨 있고요. 이거는 조금 부끄러우니까 빨리 넘어가 볼게요. 챕터 일에서는 만들기 준비, 챕터 이에서는 만들기 튜토리얼, 그리고 챕터 삼에선 만들기 도안이 담겨 있답니다. 아르미 공작소의 친구들을 소개하는 페이지가 있고요. 이건 아마 다른 곳에서는 소개한 적이 없어서 읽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챕터 일에서는 만들기에 필요한 도구들과 가게놀이 도안을 만들기 전 필요한 캐릭터 도안들, 캐릭터와 의상을 보관할 수 있는 캐릭터 보관함도 만들고 가게놀이에 필요한 지폐와 동전을 담아둘 지갑도 만들 수 있답니다. 챕터 투에선 본격적으로 가게놀이 도안을 만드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아! 제일 중요한 게 있죠? 이 책의 가장 특별한 점! 바로바로 어디에서도 공개된 적 없는 재미있는 스토리를 담은 일러스트가 각 도안마다 준비되어 있답니다.
짜잔, 스페셜 무지개 슬라임입니다.
허? 혹시 전설의 슬라임 마스터?
열 가지 스토리를 담으려고 진짜 열심히 만들었어요. 가게에 나만의 이름을 적어보고 원하는 대로 슬라임을 만들고 꾸며보세요. 스킨케어 샵에서는 손님들의 피부를 진단하고 관리해주며 상황극 놀이를 해보세요. 네컷 사진관에서는 촬영하기 전 귀여운 소품들을 고르고 화면을 바꿔가면서 네컷 사진 상황극을 할 수 있어요. 문구점은 다양한 문구용품과 간식을 구매하고 뽑기 기계로 재미있는 상황극을 할 수 있답니다. 코인 노래방에서는 노래방 기계의 화면을 바꿔가면서 재미있는 상황극을 해보세요. 보드마카 펜을 사용하면 화면의 내용을 직접 쓰고 지울 수 있답니다. 마라탕에서는 원하는 재료를 담고 무게를 재서 가격을 측정하고 나만의 마라탕을 만들어 보세요. 핫도그 가게에서는 주문받은 핫도그를 요리할 수 있어요.
취향대로 다양한 소스를 고를 수도 있답니다. 아이스크림 가게에선 다양한 아이스크림을 골라서 판매해요. 귀여운 아이스크림 케이크도 준비되어 있답니다. 붕어빵 가게에서는 여러 가지 맛의 붕어빵도 만들고 겨울 간식에서 빼놓으면 섭섭한 호떡과 오뎅꼬치도 만들어 오세요. 탕후루 가게에서는 원하는 과일을 골라 나만의 탕후루도 만들어 볼 수 있답니다. 어때요? 너무너무 귀여운 도안들이 가득한 이번 도서! 이렇게 책이 출판될 수 있었던 건 다 구독자님들 덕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 출간 기념 이벤트를 준비했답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만들었던 아르미 공작소의 도안 만들기 인증샷이나 팬아트를 그려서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 가게놀이 도서를 보내드릴게요. 이벤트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영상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우리는 또 재미있는 만들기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이거 어린이날 선물로 진짜 좋겠다. 그쵸?